성화봉송 아니면 미스코리아 봉.
와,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야, 단무지도 다 먹었네?
응.
진짜.
어쩌다 보니까 다 먹었어.
All clear. 세로로 찍으면 어떡해.
아, 가로로 찍어야 돼? 안녕하세요. 오늘은 챌린지 하는 날입니다. 밤낮 바꾸기 챌린지 하는 날입니다. 평소에 기본 3시에서 5시 사이에 자서 맨날 오후 2시쯤에 일어나서 이렇게는 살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마침 배도 고프길래 짜파게티를 먹고 24시간 넘게 잠을 살 겁니다. 챌린지를 하기 위해서 밤 9시가 21시잖아. 18시간만 깨있으면 되네? 18시간을 깨어있기 위해서 TV를 볼 건데요. 뭐를 봐야 될지.
와, 이건 터뜨렸었어. 모르고.
김치와 짜파게티와 코코. 지금은 새벽 3시 40분.
새벽 3시 반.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배가 불러서.
4시.
아, 너무 감아. 그러게. 아, 조개구이도 진짜. 내 얼굴 나오면 안 돼.
언니, 참. 아줌마 같아. 언니. 참 언니네. 인센 받았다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하거든. 콩나물 더 넣자. 어때?
좀 남겼는데?
언니의 눈치 준다.
아니, 남겨도 돼. 다 안 먹어도 돼. 다 안 먹어도 돼.
나 아직 먹고 있는데 마스크 낀다.
야, 컵도 너무 갓 씻었다, 맞지?
어. 바로 씻은 거 바로 담아줬어. 너무 귀여워, 요즘.
얘 진짜 예뻐졌어.
짜잔.
예.
잘 가라.
안녕.
대박 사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딸기 후루후루.
그 중에서 예쁜 것만 골라서 하자. 근데 딸기 상태가
안 좋아. 우리 집에 있는 거. 10초만 더 해볼까?
노란색 아니잖아.
그래, 이거 10초 더 해야지. 2분은 좀 부족하네요. 10초씩 더 해서 연노란색이 될 때까지만.
응.
갈색으로 되면 시럽 탄 거라서 그러면 안 돼요.
갑자기 갈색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오! 끓고 있어 막 안에서. 10초 만에 이렇게 끓는다고? 어? 누가 봐도 빨간색인데?
그치?
응.
10초만 더 할까?
응.
도저히 안 돼서 그냥 하겠습니다. 완전 탕후루 같아.
아!
그냥 이렇게 놓자.
아, 안 돼! 그럼 망가지잖아.
아, 내가 들고 있을 수 없잖아.
<laughs> 들고 있어 계속.
아, 여기 손가락 겁나 아파. 언니 이거 다른 것도 해보자. 어때? 더 돌려올까?
오, 예술이다, 예술.
<laughs> 예술이다, 예술.
오. <laughs>
이렇게 모아놓으세요.
이렇게 길다란 딸기탕으로 보셨나요?
<laughs> 아니야?
오, 다 깨졌어.
오! 야, 안 된다 이제.
이제 버려 그건 이제.
아까워.
그럼 한 번 더 돌리던가 시험서.
더 돌릴래.
너무
냉장고로.
있는 동안 초코 케이크.
하고 초코케이크.
제하 큰일 났어요. 탕후루가 1시간 넘게 했더니 탕후루가 즙이 있어가지고 다 녹았어요. 그래도 먹겠어요. 그래서 딱딱거리는 소리는 안 나요. 소리 나는데? 소리 나네요. 아니 먹어볼래? 탄맛이 하나도 안 나고 진짜 맛있는데? 성공적!
언니 지켜줄까?
<laughs> 아니, 지켜주면 내가 처맞을 것 같아. 짜잔. 동백전 카드. 공부한 다음에. 공부한 다음에.
공부하고 있잖아.
<laughs> 누가 그렇게 공부를 해?
힙쟁이들이 가방 매는 방법.
힙해 힙 힙 히히히히 힙. 어? 힙쟁이는 그런 춤을 추지 않아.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음.
힙쟁이야, 난 이제. <laughs> 위에 있어. 상두야, 학교 가자.
이렇게 걷는 걸 찍어야지. 아, 다시, 다시. 되고 있다. 저기요. 어디 가세요?
시민공원이야.
아, 아니, 그렇군요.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한 시간 걷기 챌린지 시작! 근데 우리 맨날 챌린지 하면 다 실패하는 거 알지?
저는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한 시간 걷기 운동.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
하늘 보여줘.
슈슈? 구름도 없네. 바이.
지금 사랑의 바보 더너츠 BGM.
이렇게 걸어야 운동이 된다고 합니다. 왕복 1시간 동안 이렇게 걸을 거예요. <laughs> 현실, 이렇게 걸음.
할아버지 계속 앉아 계시고.
스탬프 go go! 남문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날씨 너무 좋네요. 코로나.
너무 좋은데?
약간 나는 대구 수성못 느낌이 좀 나.
뭔가 저쪽 느낌 좀 그렇다.
그치? 수성못 같아, 여기는 다.
사람 진짜 많은데?
언니는 뭐 같다고 했지?
나는 구미 동락공원.
구미에 동락공원이라는 게 있거든요, 구미에.
근데 저기 되게 비슷해. 저기 금오산 같아.
진짜 수성못 같아. 금오산, 구미에 또 금오산이라는 데도 있거든요.
헉, 저기 앉아있는 사람들 봐. 너무 여유로워.
아이고, 여기 날다람쥐가 출현했네요. 여기다 돗자리로 앉아 계시고 너무 덥네요. 놀이터도 엄청 크게.
예진아, 놀이터 한번 가봐. 언니 찍어줄게.
놀이터에 갈 겁니다. 저는 21살입니다.
놀이터 가봐. 언니 찍어줄게. 날다람쥐 아니야? 날다람쥐. 왜 이렇게 빨라? 어디까지 가? 설마 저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오는 건 아니겠지? 예진아! 미끄럼틀 타! 미끄럼틀 타라고! 어! 빨리 내려와, 미끄럼틀 타고. 없어!
부끄러워. <laughs> 진짜 좀 부끄럽다.
와, 스피드 개쩔어. 와, 머리 진짜 산발이야, 예진아.
왜 그런지 알아? 아까 미끄럼틀 정전기 때문에.
아, 재밌다.
오,
아, 별로 안 세네, 엄청.
재밌는데?
이거 혼자서도 탈 수 있네.
오, 재밌어, 재밌어.
너무 멋져.
진짜 좋다. 푸드코트.
핫도그 팔아.
핫도그도 있고, 카페도 있고,
구슬 아이스크림.
애기도 있고.
구슬 아이스크림.
아, 굴슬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대박 사건.
유튜브.
너무 타고 싶어요. 진짜 너무 타고 싶어요. 애기들밖에 없어서 못 끼겠어요. 어, 재밌겠다.
아, 재밌겠다. 웃겨서 감전된 김예진아. <laughs> 감전. 웃겨서 감전.
아, 근데 진짜 보면서 개웃김. 아.
몇 시냐 지금? 지금 4시 48분.
4시 48분.
집에 갑니다.
1시간? 집에 나온 지 한 1시간쯤 됐는데. 조금 힘드네요.
난 안 힘들어.
그리고 좀 추워지려고. 내일 태풍 오거든요. 방금 딸기를 사고 술도 샀습니다. 근데 민증 검사를 안 하네요. 정말 슬픕니다. 지금은 다이소에 가겠습니다. 개 무겁습니다. 굉장히 힘드네요.
맞아. 아니 누가 강의 보는데 이렇게 누워서 봐? 마우스 여기 놔두고. 폰 압수. 여러분, 벚꽃이 폈어. 장 보러 갔는데 굳이 굳이 이 새로 산 가방을 매겠다고. <laughs> 아, 나 마스크 처음 사봐.
아이고야, 떨리네.
이거는 와, 귀 진짜 불타는데?
응, 원래
와, 예뻐, 예진아.
예뻐요, 완전.
어, 예뻐, 예뻐.
완전 잘 뚫었어. 완전 마음에 들어. 근데 머리는 이럴 수밖에 없어.
마카롱을 샀고, 과일 샀고, <laughs> 다 샀다.
가방 이만큼.
근데 또 아이스크림 사러 감. 예쁜 동백꽃. 우리 오늘 새 옷 개시를 하려고 나왔거든요. 화장 하나도 안 하고 오로지 정말 새로운 옷을 입기 위해서만 나왔는데 꽃도 너무 예쁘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 동생이랑만 말을 하겠습니다. 너무 예쁜데?
여기 좀 찍어봐.
너무 예쁜데?
예쁘다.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네.
산 빨간 블라우스.
응달에 오면 춥고 양달에 가면
그리고 예진아는 힙하게 <laughs> 블라우스.
새로운 블라우스 샀어요.
우리는 힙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뭐만 하면 힙. 뭐만 하면 힙해 힙 힙 히히히히.
힙, 힙, 머리, 어깨, 머리, 머리, 까락,
머리 이렇게 빡시게 묶어주시네요.
차홍이 아니라 지홍. 어때?
짜란. 똥머리.
이렇게 하고 실핀으로
제가 지금 잔머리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됐어요.
완성. 안녕. <laughs> 무서워. 안녕. 안녕. 아가 가위바위보에서 져가지고 예진아가 됐다.
맛있겠다.
각자 하나씩 골랐다. 당 떨어진다.
너무 힘들다.
1시간 갔더니 좀 피곤하다. 집에 가자. 하이로. 우린 이제 집에 간다. 집 바로 앞에 마스크를 팔아서 바로 와서 지금 마카롱 집에 갑니다. 너무 더워. 덥다. 아, 너무 예쁜 예쁜 나무가 우리 집 바로 있었어. 너무 예쁘다. 아마 올해 마지막 딸기가 되지 않을까. 꽃이 너무 예쁘게 폈어. 예진아, 여기 꽃보자. 또 예쁠 것 같아. 또 예쁠 것 발견했어. 너무 예쁘다.
아, 엄마가 방송하는 거야.
엄마가 DJ처럼 방송하고 니네가 보는 거야. 그러면 너가 해봐. 예진아가 해봐.
<laughs> 껐어.
더 떨어졌다.
이곳은 벚꽃 엔딩?
아이씨.
진짜 싫다.
슬리퍼.
진짜 싫다. 이상해, 예진아. 유치 뽕탕하게 이런 걸 하신다고 하네요?
그래픽 네임 스티커 살까? 아, 나 2,000원밖에 없는데.
왜? 얼만데 여기?
몰라.
그거보다 더 비싸?
이게 얼마지? 그림.
아, 뭐가 진짜 많네.
아, 다 유치해.
<laughs> 아니, 그냥 이거 자체가 유치해. 뭘 유치해요.
나 미키 미니 해야겠다. 이게 제일 낫지?
응.
막.
너무 멋져.
귀엽다. 그치.
부드러움 속에 카리스마.
완전.
개 많이 나오네.
<laughs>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현금. 꺼내봐.
우와.
우와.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네.
이게 1,000원밖에 안 해. 진짜.
하고에 예쁘다.
아, 진짜 좋아.
그치만 난 안 할래. 새로 산 바지다. 나 키 작아 보이나?
그래서 산 것들.
예진아 name 스티커랑 지우개, 무선 마우스, 그리고 대망의 엑셀 단축키 마우스패드.
엑셀 왕이 될 거야.
<laughs> 그리고 노트. 짠, 끝.
진짜 테이프로 해줘야 이게 잘 안 떨어지거든. 그리고 꿀팁. 이렇게 끝과 끝이 이렇게 있을 때는 이 끝과 끝을 여기로 닿으면 안 돼. 왜냐면 쉽게 일어나거든.
아니 대체 어디다 이렇게 많이 붙였는데?
문구, 용품. 전포동 흔한 퇴근길. 이거 다 차예요. 뒤에까지 다 차.